안녕하세요. 9월 23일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정인영입니다. <laughs> 조금 목소리가 갔지요? 예, 조금 목소리가 가야 조금 더 낫나요? 자, 매일 행정법 정인영 이제 한지도 꽤 됐는데요. 벌써 9월 뒤 후반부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번 주가 지나면 이제 다음 주부터는 또 10월이 여러분을 맞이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작은 훌륭한데 마무리가 안 좋으면 안 되죠. 마무리도 잘 하시길 바랄게요. 이번 주 저랑 같이 하면 마무리 잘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도 9월 23일 월요일 매일 행정법 마무리 들어가시죠. 24년 국회직 구급문제 살펴볼게요. 행정법의 일반원칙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항상 보면 1번 문제가 거의 일반 원칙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행정법에서는. 근데 기본적으로 뭐 판례를 묻기 때문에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행정법의 일반 원칙, 행정기본법에도 있죠. 자, 행정기본법 뭐 8조에는 법치주의, 법치행정이라는 얘기가 8조에 법치행정. 자, 법률유보, 법률에 근거를 두고 법률유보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법률에 반해서는 안 된다. 법률 우위 이렇게 돼 있죠. 그래 놓고 이제 구조부터 자, 신의성실, 신뢰보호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러니까 평등원칙부터 돼 있죠. 평등원칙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에 10조 신뢰보호, 신의성실, 그 다음에 11조 신의성실. 자, 이런 식으로 자, 비례원칙부터 이렇게 돼 있는 거, 아, 비례원칙이 빠졌네요. 이렇게 비례원칙, 신뢰보호, 신의성실, 또 비례원칙, 신뢰보호, 신의성실, 권리남용 이런 식으로 이제 규정이 돼 있죠. 이렇게. 네. 자, 원칙이라는 게 이렇게 갖고 모두 5가지 조문에 행정법상 일반 원칙을 마련했어요. 그러니까 법률이 있으면 법률대로 가고 위반하지 말고, 그런 법률이 미진할 때 요걸 들고 가서 구체적 사안에서 자, 결국 보면 비교 교량하라는 거죠. 형량해라. 정당한 합리적 사유를 찾아봐라. 합리적 사유를 찾아라. 자, 합리적 사유를 찾아라. 자, 합리적 사유를 찾으면 평등원칙에 반해도, 평등원칙을 위반해도 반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차별을 해도 반하지 않는다. 자, 비교 형량을 해라. 비례원칙, 신뢰원칙도 비교 형량을 해라. 이런 뜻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좀 보시라는 거죠. 신의성실 권리남용. 물론 신뢰원칙에 같이 붙어있지만 요 권리남용은 신의성실도 마찬가지고요. 부당결부 금지원칙도 결국 뭐예요? 비교 형량하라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을 볼 때 전반적으로 합리적 사유나 비교 형량을 통해서 자, 구체적 사안을 조금 더 예외적 사안인지 아닌지를 구별해라, 이런 문제였어요. 특히 이제 신뢰보호원칙. 자, 11조에 있는 신뢰보호원칙. 얘는 요건이 많아요. 선, 신, 처, 인, 반, 비교, 형량, 제3자까지도 이렇게 하죠. 선행행위 꼭 있어야죠. 선행행위. 누가 하는 행위예요? 청의 공적인 견해 표명. 물론 확정적 처분이 아니어도 돼요. 견해가 근데 외부적 표명, 적극 견해가 표명 해갖고 적극, 소극, 자 명시, 묵시 어찌됐든 표명은 있어야 되니까요. 그러면서 소극적이다, 묵시적이다 의사표시로 보기 위해서는 적어도 그런 구체적 사정이 존재해야 된다. 그러면서 공적인, 그러면 개인적인, 그다음 민원 회신, 회답 이런 것들은 안 되죠. 자, 그 다음에 표명이니까 반드시 외부적 표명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신뢰가 갖춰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은 돼야 돼요. 아마 국가기관 사이에서의 어떠한 질의 회신 이런 것들은 공적인 것도 아니고 표명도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또 청이 반드시 권한이 있다 없다는 중요한 기준이 아니다. 권한 분장은 구애받지 않는다. 그래놓고 사인의 신뢰가 보호 가치 있으면서 가치 있는 신뢰이면서 그 신뢰는 단순한 신뢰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소극적으로, 명시적으로, 묵시적으로 처리 행위도 있어야 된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사인의 행위로 인해서 보호 가치 있는 신뢰와 처리 행위 요게 있어야만. 그런데 이제 와서 선행 행위에 반하는 행위에 위반하는 후행 처분이 나온 거죠. 행정청의 후행 처분. 그러면 이제 와서 내가 선행위에 많은 처리행위까지 붙었는데 이제 와서 후행 처분이 선행위에 위반됐다면 서로 충돌하는 거니까 결국 나의 신뢰가 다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인과관계가 있는 피해, 손해 이런 게 발생했고, 그러니까 피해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그전 무조건 그 사람의 신뢰를 보호하는 게 아니라 비교 형량을 한다는 거죠. 교량 또는 형량을 통해서 자, 그 사람의 또는 제3자의 신뢰를 보호할 만한 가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갖고 요 6가지 요건을 모두 갖췄을 때 신뢰보호원칙에 반하면 그 당의 행정행위는 취소사유다. 자, 기본적으로 비교 형량을 하기 때문에 취소사유예요. 자, 한번 볼게요. 옳은 것을 고르세요. 자, 이런 문제가 어렵죠. 왜? 틀린 지문을 고르다가 그건 하나만 찾으면 되는데 옳은 지문을 고르라는 건 틀린 지문이 다고 옳은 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게 문제가 더 어려운 문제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1번 행정처분이 수차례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행해졌다. 근데 설령 그러한 처분이 위법한 것이다. 아, 위법한 것이는 여러분 1번 조심해야 되는 게 신뢰보호에서는 위법한 공행정 작용에 대한 정당한 신뢰나 처리행위가 있으면 그것도 신뢰보호의 대상이 될 수 있어도 평등원칙이라든지 행정청에 대해서 자기구속, 평등원칙이라든지 자기구속의 원칙. 자, 드디어 이제 평등원칙도 조문에 들어왔으니까 요거는요, 위법한 것에서는 인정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구속을 갖게 된다? 인정되지 않는다. 구속력이 없다. 두 번째, 고등훈련기 양산 참여권 포기 대가 관련해서 국내에서 세금이 면제될 수 있도록 협조를 구하는 국방부 장관의 질의에 대한 답변한 재정, 그러니까 국방부 장관하고 재정경제부 장관이니까 국민은 관계없죠. 내부적 절차에 불과하다. 그래서 공적 표명이 없다는 거죠. 외국 법인의 국내 원천 소득에 대한 재정경제부 장관의 공적인 견해 표명, 공적인 외부적 표명 표명 이런 게 없다라는 거야. 신의성실 원칙이 적용된다? 적용되지 않죠. 세 번째, 폐기물 처리업에 대한 사전에 관할청으로부터 적정 통보를 받고 막대한 비용 처리행위도 있었고, 자, 허가요건을 갖춘 다음 허가 신청을 했는데 이제 와서 다수의 청소업자 난립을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청소 업무를 수행에 지장이 있다는 이유로 불허가 처분, 자, 반하는, 위반하는, 자, 후행 처분이 나왔다는 거죠. 후행 처분. 자, 이럴 때 무조건 보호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신뢰도 정당하고 그 다음에 그럴 수밖에 없는 국가작용도 있겠지만, 그러면 반드시 공익과 사익을 비교 교량 하셨어야죠. 그런데 아무리 찾아봐도 이 사익을 무시할 만큼의 공익을 찾을 수가 없다. 또 거기다가 법에 없는 요건을 들어서 거부하는 것은 허용하지 않겠죠. 그래서 법에도 없는 요건을 들면서, 그러면 이제 법에 없다 해서 무조건 잘못된 건 아니죠. 그러면서 비례원칙, 신뢰원칙 같은 일반 원칙을 들이대면서 비교 교량을 해봤더니 그 사람의 사익이 더 공익하고 비교 교량했더니 공익의 사익을 무시할 수는 없더라 라는 그런 경우에 해당돼서, 이럴 때는 아이고 위법한 처분이라 할 수 없다가 아니라 이렇게 원칙에 반하는 처분을 하면 안 됐다라고 했던 판례였어요. 그렇게 보셔야죠. 아, 그러니까 그렇게 위법한 처분이라 할 수 없다. 자, 비례원칙에 반하는 처분으로서 위법한 처분이라고 할 수 없다. 이게 아니죠. 할 수 있다 해야죠. 그거는 잘못된 처분이죠. 네 번째, 신뢰원칙에 있어서 신청을 요하는 행정행위와 관련해서 개인의 귀책사유 유무는 상대방의 기준으로 판단해야 되는데 맞는데, 문제는 이게 건축사라는 또 건축사에게 위임을 한, 자, 건물주, 자, 건물주하고 건축사인데 이 사람은 전문가잖아요. 전문가고요. 행정청이 그러한 잘못한 행위를 했을 때 전문가라면 이런 사실을 진작에 알고 있었어요. 알았거나, 자, 이런 잘못된 사실을 바로 잡아야 될 의무도 있고요. 그다음에 알았었어요. 알았다, 알았어. 알 수 있었다. 그러니까 알 수 있었으면 당연히 그 사람도 하자가 있는 거고, 여기에 하자가 있다면 그러면 이 사람만, 수임인만 아니죠. 위임인도 함께 상대방 기준으로 판단해야 하고, 상대방으로부터 신청인을 위임받은 수임인 관계자 모두를 기준으로 판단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가 아니라 모두를 함께 판단해야 된다. 아주 유명한 판례예요. 이거는 정말 너무 많이 시험 문제 나왔던 판례. 5번 조례 아니에요. 조례는 규범이잖아요. 규범. 법규범의 일종이죠. 따라서 자, 조례가 하자가 있으면 취소란 말 쓰시면 안 돼요. 무효밖에 없어요. 자, 지방의회 감사조사를 위해서 출석 요구받은 증인이 5급 이상 공무원인지 여부 또는 4급인지 3급인지 9급인지 7급인지에 따라서 과태료 여부를 잘못했다. 아니, 출석 요구를 받았을 때는 출석을 왜 안 했어? 물어보고 그 출석 요구를 했는데 안 한 거절 사유가 어떤 사유인지를 보고 판단을 해야지, 직급이 5급이세요? 직급이 7급이세요? 직급이 9급이세요? 이런 식으로 마련한 표라면 잘못 만들었죠. 따라서 기관, 법인, 대표, 임원인지 여부, 증인의 사회적 신분에 따라 미리 과태료 X를 차등을 두고 있는 경우라면 조례안이 잘못 정해졌네요. 이럴 때 조례안은 하자가 있는 건 맞지만 그럴 때 취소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무효라고 하셔야 돼요. 법은 무효. 합리성 인정할 수 없고 지위의 높고 낮음만을 기준으로 한 부당한 차별 대우를 할 것이어서 합리적 이유를 찾을 수 없으니까 평등원칙에 반하는 건 맞고, 당의 조례는 처분이 아니기 때문에 취소란 말 쓰지 말고 무효다. 맞는 지문이네요. 자, 그래서 정답이 5번이었습니다. 자, 전통적으로 많이 나오는 판례도 냈고요. 그 다음에 좀 보기 힘든 판례도 냈지만 그래도 잘 정리하시면 좋은 문제가 아니었나. 요즘에 1번 문제가 아무리 일반 원칙이라서 옛날처럼 진짜 쉽게 넘어가는 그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구체적 사안을 주면서 이게 그 판례인데 라고 해서 충분히 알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연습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럼 오늘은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봤으니까 한 줄을 잘 가보자고요.